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중반의 남성입니다. 때로는 진실이라는 게 참 받아들이기 힘들 정도로 잔혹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아내를 결혼 5년 전부터 알고 사귀었습니다. 제가 대학 시절 때 만난 여자친구였죠. 제 직업은 전문직 의사입니다. 대학 다닐 때 의사분들은 아시겠지만 개인 시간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았죠. 여자친구에게 신경 써줄 시간도 없었고 한번 근무 들어가면 3일이고 4일이고 잠도 못 자는 날도 많아서 정말 미안했어요. 아내는 그런 저를 항상 믿고 기다려 주었고 오히려 정말 힘들게 하루 만나는 날도 제가 그동안 못 자는 잠이라도 자라며 제 자취방에 와서 혼자 청소 다 해주고 밥까지 다 차려놓고 가던 그런 여자였습니다. 한참 이쁠 때의 나이대에 저를 만난 아내는 첼로 전공자였습니다. 아버지가 사업을 하셔서 큰 부자집 딸이던 제 아내 구김없이 자랐지만 성실한 크리스천이라며 매일 교회를 다니면서 제 아내를 기도한다는 여자친구를 볼 때마다 제가 반드시 전문의 되면 당신 지금까지 나 때문에 고생한 거 모두 갚아주겠다고 말했습니다. 아내의 내조는 그뿐만이 아니라 저희 본가에도 잘했어요. 이걸 잘했다고 표현하면 좀 어색하지만 매번 저희 집에 들려서 음식도 가져다주고 저 대신에 저희 부모님 생신도 챙겨드리고 솔직히 저희 집 가난합니다. 저 말고는 별 볼일도 없는 집이에요. 그 와중에 아버지가 보증까지 잘못 쓰시면 순간 빚도 많은 집안이 되었고 그로 인해 집안 점점 기울어지고 엄마는 보험 일하면서 아버지는 노가다 나가면서 정말 힘들게 살아왔습니다. 제가 의대 가서 경제 문제로 힘들어 하자 여자친구가 친정 부모님 설득해서 저한테 돈도 빌려주면서까지 학비를 대고는 했습니다. 여자친구는 저에게 인생의 은인이자 현모양처 같은 여자였습니다. 이 여자만 있으면 저는 인생에서 행복을 다 찾을 것만 같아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서 제가 군의관을 마치고 여자친구에게 청혼을 했을 때 여자친구는 제 예상과 다르게 거절했었습니다. 저는 당황해서 여자친구에게 대체 왜 그러냐고 묻자 지금 집 상황이 안 좋다고 하더군요. 무슨 소리냐고 재차 물으니 아버지 사업이 경기가 안 좋아서 문제가 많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제가 전공의까지 할 때는 인턴 때보단 월급이 좀 있어서 더 이상 여자친구에게 손을 안 빌려도 그냥 먹고 살 만큼은 있을 정도라서 이제는 별 문제가 없었기에 여자친구가 그렇게 힘들어진지는 몰랐었습니다. 그렇게 힘들면서도 저한테 선물이며 저희 부모님 선물은 꼬박 챙겼던 여자친구 알고 봤더니 아르바이트 하면서 벌은 돈으로 그렇게 챙겼던 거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거 하지 말라고 내가 돈 벌어올 테니까 이제 의사 전문의도 되었으니 나만 믿고 따라오라고 말을 했고 장인어른이 혹시나 잘못되셔도 내가 당신만큼은 책임지겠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저희 집에 가서도 여자친구 사정이 이러하다고 이제 돈 벌어서 그동안 받았던 만큼 빚도 갚아주고 도와드려야겠다고 이제 여자친구에게 선물이나 이런 거 못 받으셔도 너무 섭섭해하지 말라고 하자 부모님은 갑자기 대뜸 저에게 버럭 화를 내는 겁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며 여자친구 이제는 별볼이 없어진 거 아니냐고 하더군요. 그리고서 여자친구를 불러다 자초지종을 듣더니 진짜 아들인 제가 보기에도 180도가 달라진 태도로 여자친구를 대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꼴을 보다가 못 참아서 부모님께 말하길 사람이라면 받은 만큼 은혜를 갚아야지 지금까지 그럼 돈이 있어서 좋아했었냐니까 어머니는 조금의 고민도 없이 저에게 말하기를 맞다고 우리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이제 다 망한 집구석에 어떻게 장가를 보낼 수 있냐고 요즘 시대의 의사라고 하면 결혼 때 열쇠도 받고 돈도 받는다고 말씀하시더군요. 저는 그 말에 너무 화가 나서 부모님께 말했습니다. 그런 소리 제 여자친구 앞에서 하면 부모님을 다시 안 보고 살 거라며 소리 질렀습니다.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부모님이 나이사 되는데 뭘 그렇게 도와줬냐고 말하면서요. 학원비 없어서 동네 친구들 단체 스터디 공부할 때 제가 학교에서 공부 잘한다고 같이 키워줘서 공짜로 수업 들었었고 아빠는 나 공부할 때 교재비 아깝다고 지갑에 돈 있으면서도 안 주고 낚시나 하러 가는 인간이었고 엄마는 무조건 자식은 스스로 공부하는 거니 헛소리만 늘어놓지 않았냐고 솔직히 나도 남들처럼 과외하고 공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조건이었으면 어쩌면 서울대 의대도 갔을지도 모른다고 그리고 대학 가서도 학비나 생활비 한번 도와준 적 없었고 전부 내가 과외하고 아내가 돈 대줘서 생활했고 대출 한 돈으로도 모자라서 여자친구 도움 없었으면 여기까지 못했는데 오히려 나한테도 돈 받는 것도 모자라서 일을 팔아서 장사질하는 거냐고 말씀드렸더니 부모님은 저를 보고 오히려 낳아준 은희를 운운하는 부모님에게서 진짜 질려버리더군요. 제가 그토록 난리를 치자 저희 부모님은 어쩔 수 없이 여자친구와의 결혼식을 승낙을 하긴 하였으나 그 이후 상견례 때 노골적으로 저희 부모님은 혼수가 이것뿐이 안 되냐고 투정 부렸저는 그 자리에서 한 번만 더 돈돈거리면 진짜 부모님 없이 결혼할 거라고 협박하고서야 조용해졌습니다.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결혼했고 저희는 조그마한 방앗간에서 시작했네요. 저는 의사 전문의가 되고 나서는 장인 어르신께 빌린 돈들 전부 다 갚는 데 썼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그래도 월 100만 원씩 꼬박꼬박 드렸는데 진짜 제 부모님이지만 너무한 게 장인 어른들에게 돈 주는 거랑 자기들 돈 주는 걸 계속 비교질하더군요.
그래서 장인 어른들 주는 건 빌린 돈 갚는 거고 부모님 빌리는 건 용돈 아니냐고 대체 왜 그러냐니까 굳이 안 줘도 되는 걸 준다면서 너무 아깝다 절조하대는데 진짜 성질나더군요. 그렇게 1년 만에 살았습니다. 제가 일하는 의과가 내과이긴 하지만 그래도 월의 수익은 상당한 편이긴 합니다. 이대로 나가면 처가 되게도 도움받은 것도 다 갚고 제가 집안도 일으켜 세울 거라 생각했고 아내랑도 아이를 낳기 위해 노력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집에 돌아오니 아내가 이혼하고 싶다는 겁니다. 대체 무슨 소리냐고 했더니 도저히 이렇게 못 살겠다네요. 내가 무엇을 잘못한지 말해달라니까 아내는 저에게 말하길 저만 없으면 시댁 부모님들이 자꾸 연락이 와서 자기 아들한테 기생충이라면서 심지어 장인 장모한테도까지 폐악질을 부린다고 언제까지 의사인 자기 아들한테 달라붙어서 기생충 짓거리할 것이냐며 자기는 도저히 이 결혼 이어나갈 자신이 없다고 이제 자기 아들 좀 그만 놔달라고 하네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너무 화가 나서 아내에게 부모님과 인연을 끊겠다고 했지만 아내는 그게 언제까지 가겠냐고 왜 내가 당신 부모님들한테 이렇게 계속 당하고만 살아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난 당신한테도 당신 부모님한테도 진심으로 선의로 모든 걸 베풀었는데 시댁에서는 주기적으로 나에게 찾아와서 임신 테스트기까지 주며 자신들 보는 앞에서 임신했는지 안 했는지도 확인도 한다고 내가 무슨 동물 가축이 된 기분이라고 울면서 말하는 아내 앞에서 저는 정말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더군요. 너무 제가 아내에게 너무 미안한 나머지 저절로 아내에게 무릎까지 꿇고 빌어봤지만 아내는 저희 부모님 때문에 저에게도조차 마음이 식은 것 같다며 시부모 말 맞다나 애가 없을 때 우리 그냥 이혼하는 게 나은 것 같다고 자기는 이 지옥에서 이제는 정말 벗어나고 싶다고 아내는 나로 인해서 친정 부모님까지 욕먹는 거 도저히 못 견디고 여기 더 있으면 정말 죽을 것 같다는 그녀를 저는 도저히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말은 여기에 몇 문장으로 표현했지만 저희가 이혼하기까지는 정말 지옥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정말 그녀가 없으면 죽을 것 같은데 그녀는 저랑 있어서 죽을 것 같다며 이혼하자고 친정으로 들어가 버린 미녀가 보내온 것은 고부 갈등으로 인한 이혼 소송장이었습니다. 어떤 말로도 변하지 않는다는 그녀에게 제가 그나마 해줄 수 있던 건 추잡한 이혼 소송이 아니라 합의 이혼서뿐이었네요. 제가 가진 모든 재산을 주는 걸로 합의 이혼하자고 했습니다. 결국 아내와는 연애 5년 결혼 2년 총 7년이라는 시간 동안 제가 정말 사랑했던 그녀를 그렇게 어쩔 수 없이 보내줬었네요. 그 후 제가 이혼하는 거 알게 되자 부모님은 양심도 없이 자기 아들의 재산을 받아갔다는 등 역시 기생충 집안이라는 등 그래도 이제 그 벌레들을 떼어냈으니 앞으로 다시 좋은 여자 어서 소개받아보라며 어디서 듣도 보도 못한 이상한 여자들을 저한테 계속 들이미는데 저는 부모님에게 말하길 부모님이 시킨 이혼이니깐 앞으로 결혼은 하지 않고 혼자 살 거라고 그게 제가 아내와 이혼하게 된 기념으로 부모님께 드리는 선물이고 내가 번 돈 10원짜리 하나도 부모님께 갈 일은 없을 거라고 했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다녔던 병원에서 지방에 있는 병원으로 옮기며 오로지 그냥 혼자 일만 하며 살았습니다. 간간히 연락하는 아내는 답장조차 없더군요. 솔직히 아내 말고 다른 여자를 만날까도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니었지만 주변을 통해 너무 외로워서 소개를 받아도 무덤덤했습니다. 소개받고 재차 데이트 신청하고 싶은 생각조차도 들지가 않더군요. 그 와중에 부모님이 제 주소를 가족관계 등록부를 떼서 찾아오놨는데 부모님을 보자마자 지나가는 생각과 함께 구역질이 나올 것만 같아서 저는 부모님이 찾아와도 그냥 개무시하고 경찰까지도 불러내어 쫓아낸 적도 있습니다. 그 이후에도 엄마에게서 전화가 와 돈 모아서 도대체 뭐 할 거냐고 이럴 때 돈 잘 버는 잘난 아들이 부모에게 효도도 하고 그래야지 라는 말에 저는 말했습니다. 혼자 살다가 죽으면 죽었지 죽어서 또 제가 모은 돈들은 아마 사회환원하고 갈 거라고 말했네요. 그렇게 2년 반가량이 지났을 무렵 친구를 만나고 돌아오는 길에 아내의 친정집이 있었습니다. 이혼하고서 한 번도 연락을 안 받아준 아내가 그날따라 술도 한잔해서 그런지 더욱 보고 싶더군요. 저는 아내의 친정집 앞을 찾아가 근처에서 서성이며 연락을 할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 순간 아내가 조그만 아이의 손을 잡고 쓰레기를 버리러 나왔습니다. 그 자리에서 저는 굳어버렸죠. 아이는 아내 보고 엄마 엄마 하는데 순간적으로 상황 판단이 되질 않았습니다. 아내가 나랑 이혼한 이유가 바람나서였나 벌써 재혼을 한 것인가 저 아이는 누구의 아이지 별의별 생각이 들면서 그때부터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았고 급기야 결국은 휴가까지 내고 아내를 지켜보았습니다. 제 우려와 다르게 아내는 일을 하고 있었고 남자는 없는 것 같았습니다. 아내가 아이를 데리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제가 말을 걸었었죠. 아내는 깜짝 놀라며 아이를 뒤로 감추더니 여긴 왜 왔냐고 묻더군요. 아이가 저를 빤히 쳐다보길래 저도 빤히 쳐다봤더니 왠지 모를 눈물이 났습니다. 그게 천년인가 보더군요. 이 아이 내 아이 맞지라는 말에 아내는 아니라며 아이를 데리고 도망치듯 달아나더군요. 날속배 닮은 눈매와 입술 아내보다는 저를 좀 더 닮은 아이는 다시 봐도 제 아이였습니다. 저는 바로 처갓집을 찾아가 문을 두들기니 장모님이 문을 여시면서 저를 타박하시더군요. 이 사람아 왜 이제 왔느냐고요. 손자가 애비 얼굴도 모르고 컸고 남편 없이 애를 낳게 하냐는 말에 저는 그 자리에서 무너졌습니다. 앞으로 제가 할 수 있는 건 현관에서 무릎 꿇고 장인어른과 장모님께 말과 하염없이 흐르는 눈물뿐이었습니다. 아내는 저랑 이혼하고 나서 아이 임신했다는 걸 깨달았다고 하더군요.
그로 인해 모든 게 두려웠던 아내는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었다고 합니다. 장모님이 다시 남편인 저와 합치는 것을 설득도 해보았지만 이미 남편과 다 끝난 사이고 이혼 위자료로 이미 받았기에 자기가 혼자 키울 수 있다고 그러하니 절대로 제 이야기를 남편에게 꺼내지 말라고 했다네요. 그날 저는 아내 방에 들어가서 정말 손이 발이 되도록 빌었습니다. 한 번만 나 용서해달라고 하니까 아내는 대인기피증에 걸렸다고 하더군요. 누군가가 자기한테 뭐라 하거나 화를 내면 구역질까지 할 정도로 한때는 심각했었지만 지금은 많이 호전되어 나아졌다고 합니다. 아내는 저에게 힘들게 입을 열며 말하길 당신과 다시 합칠 자신이 없다고. 만약 다시 합친다고 해도 당신의 부모님들을 또 봐야 될 텐데 나는 그 지옥을 견뎌낼 자신도 없고 아이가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어떤 험한 소리라도 듣게 되면 그땐 자기는 진짜 무너질 거라고 저보고 제발 그냥 못 본 척 떠나달라고 하더군요. 아내는 저의 어떤 말로도 설득이 되질 않았습니다. 어쩔 수 없이 저는 일단 그녀를 놔두고 다시 집으로 돌아와 곰곰이 생각해 보았지만 아무리 며칠을 생각해 봐도 뾰족한 수가 떠오르지 않네요. 다시 아내와 합치면 제 부모가 절대 그냥 놔두지 않을 것 같고 아내가 어떻게 될까봐 솔직히 겁이 납니다. 아무리 제가 단호하게 부모를 쳐낸다 하더라도 앞차까지 또 부모님은 찾아와서 난리치게 되면 그 상처를 입게 될 제 아이와 아내만 생각하면 모든 게 심란해지네요. 지금 제가 아내를 어떻게든 설득해서 데려온다 치더라도 그저 그건 저의 욕심만 채우는 것이 될까봐 겁이 납니다. 저는 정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